今日の神様の御言葉は創世記はち章にじゅっ節からにじゅうに節です。
오늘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ノアは主に祭壇を築いて、すべての清い獣とすべての清い鳥とのうちから取って、燔祭を祭壇の上に捧げた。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물을 드렸더니
主はその香ばしい香りを嗅いで心に言われた。私はもはや二度と人のゆえに地を呪わない。人が心に思いはかることは幼い時から悪いからである。私はこの旅したようにもう二度とすべての生きたものを滅ばさない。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地のある限りに種まきの時も刈り入れの時も暑さ寒さも夏冬も昼も夜もやむことはないであろう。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今日の主題は、御父である神様に捧げる礼拝です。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雨はノアがろっぴゃくさいの時、にがつじゅうしちにちからよんじゅうにちかん降りました。
비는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십칠 일부터 사십 일 동안 내렸습니다.
そしてひゃくごじゅうにちの間に降った雨が増えました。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물이 불어났습니다.
ノアとその家族と家畜を乗せた箱舟はアララの山に泊まりました。
노아와 그 가족과 짐승들을 실은 방주는 아라랏산에 멈추게 되었습니다.
今日の本文はその後の話ですね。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創世記はち章じゅうさん節からじゅうよん節を見ると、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ろっぴゃくいっさいのいちがついちにちになって地の上の水は枯れた。ノアが箱舟の覆いを取り、覗いを見ると、覗いてみると、罪の表は乾いていた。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にがつにじゅうしちにちになって地は全く乾いたと言ってますね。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고 기록합니다.
水が抜けた後、ノアは箱舟の蓋を開けて外の状況を調べましたが、外には出ませんでした。
물이 빠진 다음 노아는 방주의 뚜껑을 열고 밖의 상황을 살펴보았지만 바-, 방주 밖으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土が乾いた時、ノアは神様の声を聞きました。
땅이 다 말랐을 때 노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ノアの箱舟の事件は私たちの救い事件と非常に似ていますが、
노아의 방주 사건은 우리의 구원 사건과 아주 비슷한데요.
私たちに起きる救いだけでなく、未来の大審判とも関係があります。
우리에게 일어날 구원만이 아니라 미래의 대심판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したがって私たちはノアの箱舟の事件を通じて未来に私たちにどんな救いが起こることがわかりますね。
따라서 우리는 노아의 방주 사건을 통하여 미래에 우리에게 어떤 구원이 이루어질 것을 알 수 있습니다.
箱舟に入るのは私たちが救われることと密接です。
방주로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과 밀접합니다.
道である神様はノアにひゃくじゅうねんまえに、ひゃくにじゅうねんまえに箱舟を作ることを教えました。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백이십 년 전에 방주를 만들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ノアはそれがどういう意味があるのか、
노아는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箱舟がなぜ建てなければならないのか、
방주가 왜 지어져야 하는지
全くわからなかったが、神様の言葉に従いました。
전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箱舟がすべて作られた後、神様の、神様はノアに家族と家畜たちを連れて箱舟の中に入るように教えました。
방주가 다 지어진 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짐승들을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その時には、その時にもノアも、ノアは神様の言葉に従いましたね。
그때에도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ノアとその家畜と家畜たちが箱舟に入られた時から雨が降り始めました。
노아와 그의 가족과 짐승들이 들어간 순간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私たちがもらったその救いも同じですね。
우리가 받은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救いをもらう時には長い時間がかかりません。
구원을 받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イエス・キリストを信じるその時から道である神様の救いは叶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구원은 이루어지며
神様の生命の本に記録されます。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箱舟の中で過ごすことは救いの暮らしです。
방주 안에서 사는 것은 구원의 삶입니다.
しかし箱舟の暮らしは救いの完成ではありません。
그러나 방주의 삶이 구원의 완성은 아닙니다.
もし箱舟の中で死ぬまで生きなければならないとしたら、そこは地獄と同じことだと思いますね。
만약 방주 안에서 죽을 때까지 살아야 한다면 그곳은 지옥과 같을 것입니다.
救いの完成は箱舟から出ることです。
구원의 완성은 방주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最後の審判の時、イエス・キリストを信じない人はすべて死ぬことになります。
마지막 심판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모두 죽을 것입니다.
神様をたたえて私たちの信仰を成熟させるようにしましょう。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 신앙을 성숙시켜야 합니다.
ノアが箱舟の中にいたいちねんの間、神様の神様も待っていて、とノアも待っていました。
노아가 방주 안에 있던 일 년 동안 하나님도 기다리시고 노아도 기다렸습니다.
信仰は時を待つことですね。
신앙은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것입니다.
またその時を眺めることもできなければなりません。
또한 그 때를 바라볼 줄도 알아야 합니다.
創世記はち章じゅうご節からじゅうなな節を見ると、
창세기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その時神はノアに言われた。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あなたは妻と子らと子らの妻たちと共に箱舟を出なさい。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あなたは共にいる肉なるすべての生き物、すなわち鳥と家畜と地のすべての這うものと連れて出て、それらのものが地にぶつかり、地の上に増え、広がるようにしなさいと言いますね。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라고 말씀합니다.
箱舟は一時しのぎですね。
방주는 임시 방편입니다.
世の中も荒野もどちらも一時的です。
세상과 광야는 모두 일시적입니다.
時が来れば外に出なければなりません。
때가 되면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アララと箱舟は私たちの目標ではなく過程に過ぎません。
광야와 방주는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과정일 뿐입니다.
本文を通じてノアが自分の思い通りにしなかったことを分かりますね。
본문을 통해 노아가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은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ノアは箱舟の蓋を開けた、開けてみたけど、
노아는 방주의 뚜껑을 열어보았지만
外には出てなく神様の言葉を待ちました。
밖으로 나가지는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렸습니다.
これが信仰ですね。
이것이 신앙입니다.
私たちが先行動しないようにしましょう。
우리들이 먼저 움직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創世記はち章じゅうなな節を見ると、神様はノアに地に群がり、地の上に増え広がるように言いました。
창세기 팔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은 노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この御言葉は、アダムとハワが罪がないとき、彼らたちを向かって神様がおっしゃった祝福のメッセージですね。
이 말씀은 아담과 하와가 죄가 없었을 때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말씀입니다.
神様はエデンの園で与えた祝福を洪水が終わった後、また与えました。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주신 축복을 홍수의 심판이 끝난 뒤에 다시 주셨습니다.
創世記はち章にじゅう節を見ると、
창세기 팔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ノアは主に祭壇を築いて、すべての清い獣とすべての清い鳥とのうちから取って燔祭を祭壇の上に捧げたと言いますね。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물을 드렸더니,
驚くことは、箱舟から出たノアは生存のために食べ物を探したり、
놀라운 사실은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생존을 위해서 먹을 것을 찾거나
住む家を建てたり、
살 집을 짓거나
生計を維持する方を先に探したかった、探していなかったことですね。
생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먼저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ノアが箱舟から出て初めにしたことは神様に捧げる祭司でした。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 처음으로 한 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였습니다.
祭司とは神様を記憶することです。
제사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ノアはなぜ一番に祭司を神様に捧げたでしょうかね。
노아가 왜 제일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까요?
祭司にはカインの祭司とアベルの祭司がありますね。
제사에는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가 있습니다.
神様はカインの祭司は受けていませんが、アベルの祭司は受けました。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지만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습니다.
カインは祭司を行った以来、エホバの名を呼ばなかったですね。
가인은 제사를 드리지 않은 그 후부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それがノアの洪水の時に審判を受けたすべての民の姿でした。
그것이 노아의 홍수 때 심판받은 모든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礼拝を捧げれば聖霊様が私たちに来られます。
예배를 드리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십니다.
私たちが福をもらえる最大の秘訣は神様を礼拝することですね。
우리가 복받는 최대의 비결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ノアはこのように神様を喜ばせました。
노아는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ノアは人生の本質が何かを知っていたから、
노아는 인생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었기에
自分の人生を捧げながら神様を礼拝したことです。
자신의 삶을 드리며 예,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입니다.
本文にじゅういち節を見ると、箱舟から出てノアが捧げた礼拝を神様は喜んで受け取りました。
본문 이십일 절을 보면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드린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습니다.
礼拝を捧げる者を神様は喜びます。
예배 드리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神様が探しているものは礼拝者ですね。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예배자입니다.
神様はノアが礼拝を捧げるときにこの香りを喜んで受けたと言いますね。
하나님께서 노아가 예배드릴 때 그 향기를 기쁘게 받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私たちが礼拝するその時、神様は礼拝を受け取りますね。
우리가 예배드리는 바로 그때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십니다.
創世記はち章後半のにじゅういち節を見ると重要な言葉が出てくるんですが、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 후반부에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人が心に思いはかることは幼い時から悪いからであるという言葉ですね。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는 말씀입니다.
この言葉の中で深いメッセージを発見することになります。
이 말씀 속에서 깊은 메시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人間の罪によって大洪水の審判が来たけど、
인간의 죄로 인하여 대홍수의 심판이 왔지만
洪水の審判も罪をなくすことはできなかったことです。
홍수의 심판도 죄를 없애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私たちの罪を償うことができる方は、カルバリ丘で
우리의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분은 갈보리 언덕에서
私たちのため十字架で血を流した、亡くした、亡くなったイエス・キリストだけです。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イエス・キリストの血だけが私たちの罪をきれいにされます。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旧約の観点から血流しは死を象徴しています。
구약의 관점에서 피 흘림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罪をなくすためにはふたつの要素が満たされなければなりません。
죄를 없애려면 두 가지 요소가 만족되어야 합니다.
まず罪人ではいけません。
먼저 죄인이 아니어야 합니다.
罪を持っている人間は罪を許すことができません。
원죄가 있는 인간은 죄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人間自身が罪人だからです。
인간 자신이 죄인이기 때문이죠.
だから神であるイエス・キリストが人間の体を持ってこの世に来られました。
그러므로 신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そして血の流れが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리고 피 흘림이 있어야 합니다.
それで神様は一人っ子イエス・キリストをこの世に送って十字架で死のようにしました。
그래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イエス・キリストが一気に私たちの罪のため十字架に釘付けになったため、私たちのすべての罪が永遠に許されたことです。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용서받은 것입니다.
ノアの大洪水の後、神様はノアに新しい暮らしを与えたことですね。
노아의 대홍수 후에 하나님은 노아에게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ノアが箱舟から出て初めに行ったことが神様に礼を捧げたように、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 처음 한 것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것 같이
いつも満ちてある神様に礼拝を捧げる人生がなることを願いますね。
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その時私たちには新しい世界が虹とともに広がると思います。
그때 우리에게는 새로운 약속의 세계가 무지개와 함께 펼쳐질 것입니다.
このような祝福が私と皆様にありますように、主イエス・キリストの御名によって祝福します。
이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